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문화콘텐츠학부 멀티미디어전공 일구학번 이윤호라고 합니다. 이번에 오늘도 등교 Season 투 첫 번째 주자로 나서게 되었는데요. 일단 저의 일상 한번 보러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열한 시 삼십오 분인데요. 이따가 열두 시에 저희 학생회에서 엠티 계획을 맞춰보러 청경마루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이따가 뵐게요. 이번 회의 주제는 엠티 때 할 레크리에이션을 계획하러 회의를 하러 갑니다.
저희가
멀티세요? 전상이세요?
저 전상이요.
전상이에요?
네.
혼자 멀티세요 지금.
아, 그래요? 전상 예약자였어요?
아니요.
아하.
괜찮아, 나도 아니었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곳은 이학관이고요. 지금 전공 수업 들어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제가 소속되어 있는 씨씨랩에 회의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저희 씨씨랩에 들어오시면, 처음 들어오시면 이제 입문 트레이닝이라고 영상 영화 관련된 기초 공부를 하는데요. 제가 거기서 선생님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 입문 트레이닝 계획서를 작성하러 가보겠습니다.
근데 샤- 그걸 shot by shot을 하면 너무 많잖아요. 뭐 프레임당 이러니까.
아니 하나 한 장면만 골라오라고 해도 안 한다니까 사람들이. 너무 길어져서.
아, 그러니까 한 장면을 샷 선배 말은 한 시퀀스를 정해가지고 그걸 shot by shot으로 분석하라 하면 너무 길어서 안 한다는 소리죠.
어.
저희 랩 활동에서 시작한 회의를 끝냈습니다. 음. 저희 랩실 물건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영상 영화 쪽 랩실인데 여기 보시면 저희 랩실 공용도서거든요. 프리미어 프로 영상 만드는 방법책, 그리고 이 밑에 이거, 이 사물함 같은 거 개인 물품을 보관할 수 있는 사물함입니다. 저희가 저희 랩실이 인기가 많은데 정작 랩실은 좁습니다. 랩실이 네다섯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저희가 인원이 제일 많거든요. 스물 몇 명 되려나? 근데 저희 랩실은 좀 많이 좁, 좁아요. 저희 씨씨 랩실은 영상 쪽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멀티미디어가 이제 프로그래밍, 게임, 뭐 디자인도 있고 영상 쪽으로 공부를 하고 있는데, 이제 교수님 산하에 있는 씨씨 랩실 중에 저희 씨씨 랩실은 영상 쪽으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사람도 많고 굉장히 활발히 활, 활발하게 뭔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도 씨씨랩에서 활동을 했었는데 굉장히 바빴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학생들이 주도하는, 아, 저희 씨씨랩실은 학생들이 주도하는 스터디 그룹 같은 게 있는데요. 세미나라고 하죠. 거기서 이제 수업보다는 더 가벼운 느낌으로 이제 영상 쪽 관련 지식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네. 씨씨랩 말고 게임이나 프로그래밍 랩실도 있으니까 그쪽에 관심이 있으시면 그쪽에서 활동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이제 신입생 환영회를 좀 시작을 해보려고 하는데 어, 일단 시작과 동시에 목차는 다음과 같고요. 이제 바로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는 일단 학생의 소개를 먼저 할 건데요. 어, 멀티미디어 학생회 먼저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멀티미디어 일구학번 운영부장을 맡고 있는 이윤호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 과에서는 이제 선배들과 후배들이 친해지기 위해서 친목 프로그램을 하고 있어요. 이번에도 하는데 이제 그곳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몇 명 빼고 다 처음 보는 신입생 후배들인데 기대가 되네요. 한번 이번에 후배들과 밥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안녕.
좋네.
엠티 가세요?
네?
엠티 가세요?
네.
엠티 가, 엠티 가요?
저도 엠티 가요.
어, 그러면
선배님도 가요?
네네, 저는 이제 학생회로 필참.
음.
학생이면 무조건 가야 되는구나.
네, 가서 이제 학생들 책임지고 도와줘야 돼가지고 음. 카페에 가볼까요?
어디 가지? 요, 요거프레소랑 감성커피도 있고. 요거프레소 갈래요?
네, 전.
오케이, 요거프레소 갑시다.
오케이.
어, 현금영수증 안 해주셔. 아, 형... 학생들끼리 하는 거다 보니까 되게 가벼워요. 농담도 하고 재밌을 거예요. 궁금하신 거 있으세요? 따로 없나요? 있으시면 편하게 물어보세요.
궁금한 거 있어요.
뭐죠?
몇 학번이에요?
아, 저요? 저는 일구학번입니다.
맞다.
어, 안녕 회장.
어때 윤호야?
응?
좀 맛있었어?
어, 진짜 맛있어.
부럽다.
맛있게 드셨어요?
나도 부럽던데.
네, 여러분, 저희 멀티미디어 전공에서는 프로그래밍, 게임, 영상, 그리고 웹 디자인 등 다양한 멀티미디어 콘텐츠를 배우고 있습니다. 이번에 오늘도 등교 Season 투 촬영을 하면서 저희가 멀티미디어 전공인 만큼 영상 쪽으로는 뭔가 색다르고 다른 과들과는 달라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해서 촬영에 임할 때마다 살짝 부담스러운 건 있었으나 그래도 저한테 아주 좋은 경험이 됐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도 등교 여기서 안녕!